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지금 저녁까지 계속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 떴습니다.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6월 25일 수요일입니다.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9시 10분경 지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맨날 대기하고 있는 문래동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어떤 콜 잡게 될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제 예약콜까지 수행하면서 좀 늦게까지 일했더니 피곤해서 그런지 잠을 자고 일어나서 잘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그래도 간간히 이제 버티면서 나오기는 했는데 오늘 그런 의미에서 좋은 콜들 잡아서 잘 수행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맨날 대기하고 있는 문래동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오늘은 낮에까지 계속 비가 와가지고 조금 기온이 내려간 것 같아서 자켓을 입고 나왔는데 나와 보니까 이게 습해져서 그런지 비가 멈추고 나서의 이 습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덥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의 온도가 되어 있네요. 하여튼 오늘 또 첫 콜 잡히는 대로 촬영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네, 제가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 패밀리룸 앞에 와주시면 되고요.
네.
다른 차량으로 잡았는데 제가 제 차로 잘못 잡아서.
아니요, 뭐 차량 괜찮습니다. 네.
네, 0340 차량이에요.
아, 네. 그럼 제가 근처 가서 전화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못 찾으면은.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래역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강남구 역삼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네네.
네, 제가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역삼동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역시 강남의 역삼동 내리자마자 콜이 엄청나게 뜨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잡은 콜은 문래동 SK 리더스뷰 오피스텔, 제가 거의 출발했었던 쪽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재밌네요. 왔다리 갔다리. 그래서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해 볼게요. 문래동 SK뷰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주소지를 보니까 제가 맨날 대기하고 있던 문래동에서 가깝다 알고선 출발했는데 역시나 가깝네요. 도보로 한 5분 거리 안에 제가 문래동에서 맨날 대기하고 있었던 그 홈플러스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출발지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 그 뜻은 다시 강남을 한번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서울의 동쪽과 서쪽 왔다 갔다 거리는 동선 참 잘 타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콜들이 계속 간간히 올라오고 있는데 좋은 콜 잡아서 이왕이면 다시 강남 쪽으로 갈 수 있는 동선을 잘 짜봤으면 좋겠네요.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처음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삐 소리 후 메시지를 녹음하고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처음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삐 소리 후 메시지를
뭐 안 받아? 안 가시는 건가? 한 번만 더?
남기시려면 2번을 눌러주세요.
안 가시는.